야.
얘 이빨 있어.
<laughs> 아빠
무서워, 무서워.
아니 줘볼래? 아니 줘볼까 하나? 자, 들어, 자, 아니 들어. 아니 싫대.
싫대. 여우래, 여우.
여우.
우리 책에서 봤잖아, 아연아. 여우.
No.
여우, 아! 이렇게 울었잖아.
아, 개꺼네 여우는. 아, 얘네가 힘이 그렇게 세대.
와.
아, 얘가 오드아이네.
아, 그래.
신기하다 눈이 진짜, 그치?
응.
응?
이름 눈이
저기 저거 사슴도 있다.
영감님한테 줄까? 제가 제일 영감님 같은데?
응, 줘봐. 그러게. 얘네 진짜 턱수염 엄청 길다. 무섭지?
얘가 제일 세 보인다, 그치?
아니, 여기 사슴. 응, 사슴. 타조.
1, 1. 그래 봐. 있어, 자.
타조다, 아연아, 타조. 안녕해줘, 아연아. 타조 안녕. 토끼야. 그래봐, 아연아. 토끼야, 그래봐. 아연아.
<laughs>
아니, 토끼 하나 줄까?
얘는 줄만 하지 않아, 얘나? 얘? 애기? 싫어? 아빠가 줄까?
아, 얘 온다.
얘 하나 줘봐. 얘 하나 줄까?
도망간다.
도망간다. 귀여워.
아니면 이거
이 시큼한 냄새는 뭘까?
얘가 더 세다.
아인이랑 아빠랑 겉옷 컬러 맞추고.
응?
이모 여기 있네.
응?
엄마, 이모 여기 있네.
아이고, 안 나네.
나?
보시면은 동물과 여러분들이 부딪혀요. 요거를 유지해 주시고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앉아야 될 뻔해서 다 보여드린 거고 실제로 동물 중에 하나예요. 한국 이름은 이제 턱수염 경우에는 뭐 위협을 받거나 그런 상태는 아니에요. 그래서 옆구리에 있는 옆에는 대부분이 물려요. 얘네들은 물렸을 때
아.
아니, 예뻐, 아니.
야, 아빠. <laughs> 그래.
얘는 알비노가 맞아요. 이 알비노는 오해를 많이 불러
아연아.
아나 여기 옆에 뱀 있네?
아연아. 여기 오른쪽 봐.
<laughs> 와나.
아연아,
어.
너 겁도 없네.
수 있는 건 악어뿐이거든요. 그래서 딴 데는 공격 안 하고 얼굴 쪽으로 공격을 해요. 그래서 얼굴에 공격할 때 보면 앞발이 되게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만져보셔도 돼요. 앞발.
이거.
애기 손 잘 조심해, 여보.
네, 싫어? 네, 만져보세요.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이야. 잘했어.
<laughs>
있고요. 이렇게 올라갑니다.
잘 가.
빨리 쳐라. 아연아 해봐.
또 위에 있는 똑똑합니다. 함께 다니는 가지고 다니는 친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생긴 것도 조금 징그럽기도 하고 이미지가 좀 안 좋은데 독은 전혀 없고 아이고 껍데기. 탈피한 껍데기인데 전갈들이 생각보다 탈피를 되게 잘해요. 이렇게 자기 몸집 그대로.
아, 여기도 있네, 아연아. 요 앞에도.
안녕.
미어캣이다, 미어캣.
안녕. 안녕.
아니야, 반가워서 그러는 거야, 유나. 너가 먹는 게 아니고.
아연이가 먹는 거 아니고 얘네들 주는 거래. 아연이가 줘볼래? 이모한테 있어.
오, 뺏어가.
당근 달래.
자,
줘봐, 아연이가.
아빠랑 같이 갈까, 아연아? 그러면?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서 줘봐.
일로 와봐. 아연아, 아빠랑 같이 가. 아빠랑 같이 가. 자. 자.
오, 이야, 박수!
이야.
하나 더 해볼까, 유나? 아니야? 어, 하나면 됐어?
아연아, 이거 봐, 얘 봐. 응.
<laughs> 오, 우와, 대단해.
넣어봐.
<laughs> 주는 법 알아버렸어.
또 줄 거야? 어, 또. 어, 뭐야.
해봐. 그렇지. 시원시원하게 주는 거 아니야, 얘는?
그 마음이야, 유나? 어, 에이, 줘봐.
줘봐, 얘네 줘봐. 아빠가 줘? 자. 애나 봐봐. 자, 아연이가 준 거 줄게. 자, 얘들아, 자.
자, 이제 줄까, 아윤이가?
그치?
오, 용감해.
이야. <laughs> 먹는 아윤이가 주나. 자. 아윤아, 얘네 봐. 아윤아, 얘네 봐. 아윤아, 얘네 봐. 아윤아, 얘네 봐. 그렇지. 좀 시원시원하게 되는 거 아니야, 얘는?
아, 나 이거 배부르겠는데?
아, 미치겠다.
아윤이가 나 줘. 응?
귀여워. 아, 어떻게 먹고 있어? 먹이 어떻게 먹고 있어?
다 줬네. 아빠 줘, 이제. 아빠 줘. 어. 야, 정리까지. 응, 아빠 주세요, 이제.
안녕해, 이제 안녕.
안녕, 빠빠이. 빠빠이. 그치. 가자. 어, 그러네. 뒤에 나와 있는데? 마우스?
누가?
뒤에 팬더 마우스 뒤에 나와 있어.
엄마나.
어? 아니. 아니.